자, 2019년 수능 나형 14번 문제 해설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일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fx, gx를 먼저 하나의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연놈은 3차식이다. 즉 최고차항 계수분의 최고차항 계수하면 2x 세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그 뒤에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분모가 이렇게 x제곱으로 가 있고 0으로 가 있으면 이게 인수가 x제곱이라는 인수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3차식이니까 여긴 1차식이어야 되고 2x 플러스 k라고 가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야 약분되고 이제 0을 대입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럼 얘는 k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fx 곱하기 gx가 식이 어떻게 나옵니까? x제곱 그리고 2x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f2의 최대 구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모두 정수라고 합니다. 계수들이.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x 곱하기 x 곱하기 2 곱하기 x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f2가 최대가 되려면 일단은 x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x 마이너스 2가 있으면 0이 돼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0이 되면은 값이 변하지가 않죠. 그리고 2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2x 제곱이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f2의 최대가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f2는 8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답은 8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네, 여기까지.